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주심 명철부시 감독 혹은 주심 김비람입니다.
네, 오늘
족구장 나와 있는데.
족구장에 해커스 구장 지금 공사를 해서 인조잔디인데요. 오늘 도봉해커스 50대부
오시면 출전합니다.
빅매치 시작하겠습니다.
빅매치 잠시를 마라.
네. 자, 지금 도봉해커스 50대부 네, 주 공격수 두 분이 매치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제가 목장에 나와 있는 만큼 유튜브하고 주제 같이 해야 하기 때문에 좀 어려움입니다.
자, 네, 네,
네. 자,
네.
이건 근데 네트가 좀 보이.
자, 네트가 보이고요. 오케이.
스코어 보이죠?
네, 스코어 지금 이중호 선수 2대0, 송진환 선수가 0입니다 지금. 네, 페인트 서로 잘 알죠?
그러고 보니까 김재기 선수가 출전하고 있는 만큼 좀 잘해야
오케이. 네, 커버 플레이 좋고요.
잘해야 대회 갈 수 있기 때문에
네, 네.
기대가 된다는. 아이고.
꺾는 볼. 자, 지금 공 받는 선수는 김재기 선수입니다. 네, 연타. 네트에 걸렸군요. 네, 리시브, 나이스 리시브. 지금 이쪽 코트에 토스를 보고 있는 저 선수는 원래는 토스가 아니고 자수비입니다. 자, 과연 살릴 수 있을까요? <laughs> 네. 지금 호루라기를 불고 있는 친구가 제 아들입니다.
지금도 발목 꺾기죠. 요즘에 A킥보다는 이렇게 B킥 자세에서 발목으로 꺾는 A킥이 상대를 속일 수 있어서 훨씬 효율적인 공격입니다. 네, 리시브가 흔들렸군요. 네, 게임을 이기기 위해서는 이렇게 공격수가 서브를 넣어주는 것도 정말 중요합니다. 자, 나이스 리시브. 자, 이재권 자수비. 토스가 불안하죠. 자, 몸터치된 김종부 선수는 지금 올해 처음 아마 족구장에 온 것 같은데요. 아, 네트에 또 걸렸습니다. 자, 나이스 리시브. 나이스 토스. 아, 뭔가요, 이거는? 지금 송진황 선수가 너무 멀리 차냈습니다. 네, 자, 터치아웃. 지금 수비수 좌우 수비수를 바꿨죠. 지금 여기는 도봉구 족구 전용구장 해커스가 운동하는 일요일 오후입니다. 나이스 리시브. 과연 네, 발코 공격. 네, 발목 꺾기. 수비를 잘했죠. 네, 사실은 센 공보다 이렇게 연타공이 훨씬 더 어렵습니다. 자, 8대7. 자, 지금은 구멍 뚫린 네트 사이로 들어왔습니다. 자, 도봉 해커스에는 이중호 공격수랑 송진환 공격수.
아, 터치아웃. 지금 이 선수는 안교호 선수입니다. <laughs> 잘하셔야 돼요. 유튜브에 올릴 거예요. <laughs> 네. 고속도로군요. 자, 연타. 바로가 아닌 것 같은데요. 자, 가운데. 아, 연타였군요. 자, 2단 토스 한번 볼게요. 아, 2단 토스를 하신 분은 도봉해커스 회장님 한장훈 선수입니다. <laughs> 회장님, 이거 유튜브 올릴 거예요. 네, 연타. 사실 페인트 종류 중에 안축으로 가볍게 터치하는 연타가 사실 받기가 어렵죠. 네, 맞불을 놓는군요. 지금 어? 내 타치인가요? 아쉽네요. 지금 12대 10으로 이중호 선수가 이기고 있어요. 자, 이제 막판. 자, 이제 여기서 사실 중요한 게 득점도 득점이지만, 네, 실수를 안 하는 게 중요합니다. 다 쫓아가서. 자, 12대 11. 자, 네, 가겠습니다. 네, 가운데가 뚫렸군요. 오케이. 자, 네, 13대 11.
3대 11.
우리 주심을 맡고 있는 김주환, 아니, 김주환의 아들 김비담 영천FC 감독입니다.
근데 김준호 씨.
네. 네, 지금도 꺾었죠? 오.
물어볼 게 있는데
네. 자, 호루라기 불러주고요. 공. 오케이. 자, 한 점 차이에요.
삼촌들이 호락이 한 번만 보여줬는데 호락이 보여준 것보다 늦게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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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네.
호루라기 불고 5초 안에만 불면, 저기 서브를 넣으면 돼요. 네. 자, A각에서 우수비 돌았을 때 우수비 자리에다가 밀어 넣었죠. 지금은 13 대 13.
자, 이제 동작이기 때문에 한 점만 더 가면 매치 포인트하고
네. 그렇죠. 한 점만 더 가면 그 팀이 매치 포인트입니다.
한국어로 하면 메가입니다.
아, 그래요. 자, 중요한 점수죠. 여기서는 공격도 중요하지만 수비가,
토스, 수비 다 중요해.
그럼요. 수비 토스 다 중요하죠. 자, 연타를 잡혔죠. 자, 바로 가나요?
자,
오, 나 터치아웃이군요.
자, 14 대 14입니다.
네, 자, 매치 포인트.
매치 포인트 메가.
자, 과연.
15점이 끝이죠?
네, 듀스가 없습니다.
제가 주스
마지막 점수일지 양 매치가 갈지.
양매치일까요? 마지막으로 갈까요?
자, 과연 살릴 수 있을까요?
마지막
오, 살렸어요.
완전히 나가버렸습니다.
네, 연타. 자, 수비수. 아, 사실은 세게 오는 공보다 <laughs> 이렇게 약하게 오는 게 사실 더 어렵습니다.
이렇게 약해!
예. 자, 마지막.
14 대 14.
자, 듀스가 없습니다. 마지막 한 점에 참고로 1,000원, 1,000원 내기입니다.
자,
와, 끝! 자, 주심, 주심, 주심! 경기를 본 소감이 어떻습니까?
경기 소감은요, 일단 문제점이 있습니다.
네. 문제점이 뭐였어요?
문제점은요, 삼촌들이 너무 늦게 서브했다.
네. 서브를 심판이 호루라기 불고 5초 안에만 넣으면 돼요. 네.
그런데
게임 중에 뭐 문제점은 뭐 없었어요?
게임 중에 문제점은
네.
너무 아까 매치 포인트에서 본 것 같이
네.
너무 수비가
네, 수비가 느렸어요?
느리면 결국 실점한 거예요.
네. 그렇죠. 자, 그러면 오늘, 네.
실점하면은 못 나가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것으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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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영철버스 기브업! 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해커스 구장에서 50대부 연습 경기였습니다.
자.